왕진을 나가보면 그 어르신이 그냥 가만히 누워만 계시거나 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앉아만 계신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어, 심심하시잖아요. 그리고 또 운동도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자꾸 눕고 싶고, 예, 그렇게 되면 몸의 기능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방 안에서 간단하게 손과 발을 이용해서, 그리고 가족들이 함께 하게 되면 운동도 되고 음악도 되고 신바람도 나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자, 다 같이. 예, 손과 발이 네 개잖아요. 그래서 네 개의 발. 그렇지만 이게 하나로 모여졌었을 적에 우리 몸도 건강해지고 우리 기분도 좋아지고 다 같이 우리 가족들이 함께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 체조를 사족 일체 삼삼칠 박수라고 붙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심심하실 적에 가족과 함께 즐겁게 반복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